예, 정치 한가운데서 가장 뜨거운 쟁점을 두고 끝장나게 토론하는 시간이죠. 끝장 토론입니다. 오늘 핵심 주제 통일교 금품 수수 의혹 파장인데요. 여기에 서양호 정치와 사람연구소장, 이종근 시사평론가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재명 대통령 지난 이일 국무회의에 이어서 종교 해산 얘기를 꺼냈습니다. 관련 영상 먼저 보고 오실게요.
또 범죄를 저지르고 반사회적 행위를 하면 제재가 있는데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지탄받을 행위를 하면 해산시켜.
실태가 그에 부합하는가가 일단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개혁이란 원래 본래의 뜻이 가죽을 벗긴다라는 거라고 합니다. 아프다는 거죠. 또 범죄를 저지르고.
네, 이재명 대통령 발언을 보면 특정 종교는 물론 구체적 이름을 언급하진 않았지만 좀 통일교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보이긴 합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일본 예를 들었잖아요.
네.
일본의 그 아베 총리가 피살된 어, 사건이었습니다. 그게 통일교와 연계가 돼서 지금 일본도 어, 종교법인을, 그러니까 통일교와 관련된 종교법인을 어, 해산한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걸 언급을 하신 걸 보면 통일교라고 할 수밖에 없고, 또 그 시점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두 번째죠. 이일, 이일에도 하셨고 이번에도 했는데 하필이면 어, 통일교와 관련돼서 지금 재판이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두 번 다 재판이 열리는 시점에 어, 이렇게 연결이 돼서 발언을 하셨다. 한, 어, 그러고 보면 이제 통일교를 특정했다라고 할 수밖에 없고요. 근데 어, 저는 기본적으로 어, 뭐 통일교가 이단이다 아니다 이런 어떤 논쟁을 떠나서 특정 사건이 아직 그 재판을 받고 있는데 에, 그 재판과 관련된 대통령의 의견을 표명하는 것이 과연 어, 적절한가?
음.
이 문제가 좀 어, 대두됩니다. 저는 지난번에 그 백해룡 뭐 경장을 특정을 해서 특정 사건에 투입하라라고 지시한 것도 사실 대통령이 어, 자신의 어떤 직무 범위에서 벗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경정. 네.
대통령은 포괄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떤 사건 등등을 다 포괄해서 어, 거-, 법무부 장관한테 이런 사건 등등 이런 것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어떤 국가의 시스템을 만들라 이런 지시는 할 수 있어도 특정 사건의 수사와 특정 사건의 재판에 개입돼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 두 번에 걸친 이 발언이 어, 적절해 보이진 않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재명 대통령 직접적으로 종교단체 해산을 지금 얘기를 한 거잖아요. 개, 대통령 개인으로는 민법 삼십팔 조까지 검토를 좀 했다고 하는데 어, 국민의힘에서는 이거 가지고 굉장히 세게 비판합니다. 장동혁 대표 어떻게 보셨어요?
뭐 제가 볼 때는 그 이재명 대통령 평소의 소신, 그 소위 말해 성역과 금기는 없다, 종교도 예외일 수 없다, 뭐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잘 아시겠지만 뭐 특정 종교를 거론하지 않았지만 다들 아시는 것처럼 현안 청탁의 대가로 어, 김건희 씨와 그리고 권성동 의원에게 금품을 전달한 혐의로 지금 통일교가 어, 그 조사를 받고 재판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런 그 종교법인일지라도 어, 위법적인 그 정치 자금, 그 뇌물 문제가 있으면 그것에 따라서 처벌받아야 한다는 평소에 소신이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우리 모두의 이종근 평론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본에서도 어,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살해 사건의 범행 배경에 통일교가 있는 것 때문에 일본 정부가 어, 해산, 그 통일교 해산 청구를 해서 일 심에서 승소했습니다.
네.
이 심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재명 대통령이 평소에 경기도지사 시절에 신천지가 그 당시에 코로나 때문에 감염 원인을 발, 그 밝히고자 하는 그 정, 그 경기도의 도, 그 조사에 대해서 불응하자 압수수색을 요청했는데 당시 뭐 검찰총장이었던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신천지든 통일교든 문제가 있는 곳에는 성역을 두지 않고 어, 단호하게 대처하겠다라고 하는 어, 그런 뜻이 이번에도 밝혀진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 한동훈 대, 전 대표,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종교단체 해산 가능합니까? 라는 이 발언에 대해서 이거는 마치 통일교를 겁박하는 거 아니냐, 이제 마피아 아니냐 이런 발언을 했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윤영호 어, 전 통일교 간부죠. 이 윤영호 씨가 어, 지난번 이제 대통령 이, 이재명 대통령이 발언할 때 그때마다 사실은 민주당과의 연계를 재판 과정에서 민주당에도 어, 특정인들에게 이런 뇌물성, 대가성 어떤 금품을 제공했다라는 것을 폭로함으로써 그것을 어, 제한하기 위해서 이런 발언을 하신 게 아닌가라고 한동훈 어, 대표는 지금 전 대표는 지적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윤영호 지금 씨가 오늘이죠. 오늘 재판에서 어, 사람들을 더 특정하겠다라고 예고를 한 상태거든요. 하필이면 그 전에 바로 두 번째 지금 통일교를 거의 특정을 해서 이렇게 해산에 대한 의견을 어, 표명했기 때문에 어, 이런 어떤 입막 음을 하기 위해서 어, 이재명 대통령이 말씀하신 게 아니냐라는 표현으로 아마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정치부 기자를 하면서 어, 대선 때마다 어, 특정한 어떤 그 직책이 있습니다.
어떤 직책이냐면 종교 담당, 캠프의 종교 담당 그 이 저기 그, 어, 이 직책을 맡고 있는, 어, 사람이 있어요.
있죠.
이 사람은 어떤 일을 하냐면 모든 종교와 다 연계를 해서 같이 이렇게 그 좋은 어떤 그런 그 호, 호의적인 그런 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고요. 그분을 직접 제가 이제 취재를 하면서 느낀 건, 어, 규모가 큰 종교 단체일수록 사실은 특정한 정파나 특정한 정당에 올인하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보험을 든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근데 통일교가, 어, 당시에 윤석열 후보 측만 뭐 접근을 했다?
네.
그게 가능할까? 저는
미국도 접근했죠. 깅그리치라던가 미국 폼페이오나 그쪽도 다 접근을 한 걸로 지금 밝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일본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뭐 통일교의 교세는 어마어마하죠, 사실은.
네, 네.
그래서 뭐, 어, 지금 마크 폼페이오도 데려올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교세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어, 뭐야, 그, 이 민주당 쪽도, 어, 당시에 접근을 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지금 하나씩 하나씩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한동훈 대표는 어떤 발언을 하더라도 재판의 즈음에서 특히나 또 이, 이 증언을 하려고 하는 어떤 증인의 즈음에서 이런, 어, 협박성 발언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선을 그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장동혁 대표하고 한동훈 전 대표 말이 너무 거칠어요.
그러니까요. 그 한동훈 전 대표는 뭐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의 입틀막이다 얘기를 하고 장동혁은 뭐 통일교 공개 겁박이다.
어, 예. <laughs> 네네.
굉장히 워딩이 셉니다. 이게 의중이 뭘까요, 도대체?
네. 그 장동혁 씨를 말리겠다. 뭐 한동훈 전 대표는 공개 협박이다, 마피아 영화다 그랬는데 뭐 잘 아시겠지만 힘 들어가면 축구할 때는 공이 하늘로 뜨고요.
아, 음,
골프 칠 때는 슬라이스 나고 오비 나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 <laughs> 네, 너무 힘이 들어갔는데 힘이 들어간 배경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고급 용어 나왔습니다.
한동훈 대표, 어, 한동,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분도 얘기 드리면 장동혁 대표 지금 윤어게인과 함께하는 장애 집회하면서 또 계엄 일 년을 맞이해서 사과 없이 넘어가는 모습 보면서 당 내, 당 밖에서 엄청난 비판을 받고 있죠. 초선 재선부터 시작해서 주호영 의원은 그 폭정이다 윤석열, 그리고 윤어게인과 선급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상 그 일반 국민들은 잘 모르는데 국민의힘 내부가 아주 시끄럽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임기를 채울 수 있느냐 정도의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한동훈 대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에서 한, 한동훈 대표가 예전에 당원 게시판에 가족들 동원해서 일곱 명이 댓글 단 거, 그 윤석열과 그 김건희에 대해서 비난한 댓글 단 거에 대해서 재조사를 착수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거기다가 어, 계엄 사령관이 그 국회에 들어간 사령관이 내란 그 그 재판에서 밝혔던 것처럼 한동훈이 데려와 총으로 쏴주고 싶다. 즉 윤석열이 한동훈에 대한 분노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 지지자들에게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렇게 한동훈과 장동혁은 사면 초과의 위기이기 때문에 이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뭔가 다른 성동격서, 다른 데를 보고 할 필요가 있는데 바로 통일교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을 강력하게 공격함으로써 본인들의 위기를 좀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기 때문에 일정한 비판 수위를 넘어선 뭐 그런 비판까지 강도 높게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사실 통일교 게이트가 지금 민주, 그러니까 뭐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 일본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민주당에도 뭔가 지금 어, 영향이 있는 게 아니냐, 내부 폭로가 이어지고 있는데 민주당이 동요를 하니까 박지원 의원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약 검은 손에 영향을 미쳤다면 당 차원의 조사가 필요하다. 이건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이 상황을 보면 사실은 박지원 어, 지금 의원이 얼마나 정치 구단일까라고 딱 여겨집니다.
아, 이게 정치 구당, 정치 고수의 모습이다.
예, 구, 예, 뭐냐면
근데 사실 민주당 공격하는 거잖아요. 이게 아닌가요?
이 뭐라고 표현하셨냐면 이재명 정부는 깨끗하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예. 아.
이 안에 무슨 얘기냐? 아, 이 지금 돈을 받은 사람들은 어, 지금 그 윤영호 씨가 얘기한 건 이거예요. 문재인 정부 시절의 비서실장, 문재인 정부 시절의 장관, 뭐 몇 명 이렇게 있는데 전부 다 친문이에요.
음.
제가 보기에는.
음, 음, 음.
그런데 아, 물론 여기에 정진상 씨 이름이 거론됩니다. 그 정진상 씨는 당연히 이재명 쪽 사람이죠. 그런데 보면 이 평화 서밋에 정진상 씨가 직접 돈을 줬다 이게 아니라 정진 그 어떤 프로그램 속에서 무엇 어떤 순서를 어떻게 하느냐 이 정도의 어떤 표현이에요. 돈을 직접적으로 전달했다는 어, 그런 표현들은 모두 다 친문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정부는 깨끗하다. 근데 이것도 사실 어불성설인 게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오 개월밖에 안 됐어요.
네.
그리고 이미 이재명 정부는 이런 통일교와 관련돼서 특검이 진행돼야 된다는 거를 전제를 해서 시작된 정부가 당연히 뭐 그 연계가 안 됐겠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저는 어 이 박지원 어 지금 전 의원, 아니, 현 의원이 아 이건 지금 까봐라. 까, 까면 친문이 다치지 친명이 다치지 않는다라는 게 전제가 됐겠죠.
네. 그게 또 민중기 특검에 대해서 송언석 대표 이런 말 합니다. 민중기 특검이 만약에 통일교 의혹을 제대로 재조사 안 하면 너희가 특검이 수사 대상 될 거다. 왜 민주당에 대해서 편 안 하고 우리만 하고 편파적 수사하냐 이렇게 항의를 하네요. 어떻게 보셨어요?
그렇죠. 뭐 특검을 검찰에 고발하겠다, 뭐, 뭐 이런 얘기하고 그 있는데 제가 볼 때 속이 너무 보여요. 뭐냐면 사실상 이 문제의 핵심 문제는 통일교하고 민주당에 대해서 그 주 화력을 쏟아야 되는데 아, 거기에 특검을 끌어들인 거는 제가 볼 때는 이 차 특검 구성을 앞두고 특검에 대한 신뢰성에 타격을 입혀서 특검의 동력, 이 차 특검의 동력을 떨어뜨리려고 하는 아, 정치적 목적이 있지 않는가. 즉 내란 수사에 대한 물타기적 성격이 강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본질적인 문제인 통일교가 실제 정치적으로 지원을 얼마나 했는지 정치권에, 그리고 민주당 거기 관련이 없는지에 대해서 먼저 어, 그, 그 소위 말해 국민의힘의 주 공격 포인트가 맞춰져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특검 건드리는 건 이 차 특검 가기 위한 어, 물타기 성격이 강하다고 봅니다.
소장님 말씀에 제가 한 가지 생, 드는 생각이 어, 추락할 신뢰가 있나요?
네.
김건희 특검한테? 아니, 김건희 특검이 이미 추락할 대로 추락하지 않았나요? 특검 본인이 이미 여러 가지 어떤 사건에 연루돼 있습니다.
음.
그것만이나 이번 사건만 말씀을 드리면 뭐라고 했냐면 아 이게 지금 수사를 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인적, 물적, 그러니까 특검에 사람이 없다. 지금 시간도 다 촉박하니까 공수처에 넘긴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김건희 특검이 갖고 있는 별건 수사에, 별건 수사에 열여섯 건이 김건희랑 관련 없는 사건들이에요.
그렇죠. 그럼 국수본, 국수본 이첩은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네.
왜 음. 특검이 이 사건들은 공수처에 넘기지 않고, 보세요. 삼부토건 그렇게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삼부토건 어, 수사 뭐 했는데 이 전현 대표들 김건희와 연계된 흔적이 없이 삼부토건의 횡령 배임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드러났으면 이것도 공수처에 넘겨야지 왜 인적 물적 한계가 있는 김건희 특검이 합니까? 열여섯 건이나 지금 했는데 이번 사건만은 공수처에 넘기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국민들이 봤을 때 아니 그럼 지난 사건들은 김건희와 연계도 안 돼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지금 기소해서 그 지금 낭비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다 공소 유지하려니까.
국수본에.
근데 이번 건만 공수처에 넘긴다. 왜? 민주당이니까. 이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죠.
아니 국민의힘이 뭐 아무리 바빠도 그 실을 바늘 허리에다 그 묶어서 쓸 수는 없고, 그리고 우물 가서 숭늉 찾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종근 평론가님 잘 아시겠지만 이번 김건희 특검의 정식 명칭이 뭡니까? 김건희와 명태균 건진법사와 관련 국정농단 및 불법 선거 개입 등 진상규명이라는 특별검사입니다. 그래서 김건희 개인 수사만 하는 게 아니라 명태균 건진법사의 국정농단인데, 건진법사의 국정농단의 가장 중요한 축이 건진법사 전성배를 통해서 통일교와 김건희 씨를 연결했고 그 사이에 권성동이 연결돼 있다라는 게 핵심 사, 사안 아니겠습니까? 모든 거를 십이월 이십팔일이면 김건희 특검이 수사 기간이 종료가 되는, 특검 기간 종료가 되는데 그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거는 김건희와 특검법에 명시되어 있는 대상을 분명히 하는 거고, 그 나머지는 조사 모아서 팔월 달에 아는 걸 왜 지금 넘기냐에 대해서는 저도 뭐 약간 궁색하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특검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어, 공수처라던가 관계기관 국수본에 이 사안을 넘긴다고 하니까요. 저는 특검은 특검 명칭에 맞는 수사 대상과 수사 기한을 잘 지키기 위해서 한계적인 그 자원들을 집중하다 보니까 그런 그 일정하게 국민의힘의 기대에 못 미치는 원인 제공하는 김건희와 그 일당들에게 맞춰짐에 따라서 갖는 한계는 있는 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특검은 쓰레기, 그다음에 오물을 치우다 보니까 몸에 오물과 쓰레기를 묻는 것, 그렇다고 해서 특검을 비난해도 되겠습니까?
네, 정청래 대표 이 특검에 대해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내란의 티끌 맞아 법정에 세우겠습니다. 그래서 특검, 삼 대 특검 끝나면 종합특검을 추진하겠다. 이거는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특검에 얼마가 들어갔냐면 수백억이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이백 몇십억이라고는 하나 지금 그게 이미 들어간 것이고 정산하면 훨씬 더 많은 돈입니다. 그리고 어, 어떤 그 지검의 지청 정도보다 훨씬 더 많은 검사와 수사관이 지금 투입이 됐잖아요. 결과를 놓고 보자고요. 지금 내란 특검은 어, 영장 기각률이 삼십 퍼센트, 그다음에 김건희 특검이 또 삼십 퍼센트대예요. 어, 채해병 특검은 구십 퍼센트예요. 기각률이요. 그러면 아 이게 무슨 판사들이 뭐 또 작당을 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시를 내려서 판사들이 기각할까요? 아닙니다. 행정법원이 계속, 아니, 그러니까 행정법원이 아니라 영장 담당 판사는 랜덤하게 돌아가요. 그런데 이렇게 기각률이 높다는 건 특검이 제대로 수사 못했다는 거예요. 인정해야죠. 근데 예를 들어서 시험 기간이 있어요. 시험 봐야 돼요. 근데 어, 이, 이 학생이 시험 기간 동안 못했어요. 근데 성적도 안 좋아. 어? 그리고 억울한 점도 없어. 근데 아 연장해 주세요. 연장해 주세요. 벌써 세 번을 연장해 줬잖아요. 또 연장하겠다? 아니 저는 이건 이거야말로 아, 정치공학적으로 <laughs> 소장님도 아시다시피 아 이게 선거까지 계속 끌고 가겠다라는 목적 아니겠습니까?
네, 정청래 대표의 음. 이러한 저 종합특검 얘기에 국민의힘 발끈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차 종합특검은 바로 지방선거를 앞둔 명백한 선거 공작이다. 이건 어떻게 보세요?
그 뭐 정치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소리예요. 저 우리 국민의힘도 장동혁 대표가 윤어게인 집결하고 장혜수전 강경 일변도로 가니까 지지자들의 이십, 삼십 퍼센트는 환호하지만 나머지 합리적인 보수가 떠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내란 수사에는 동면에, 동전의 양면이 있어요. 내란 수사를 적극적으로 할 경우에 아, 민주당의 지지층들은 환호할지 몰라도 어, 중도적인 사람들은 어, 특검의 수사에 대해서 약간 좀 피로감도 느끼고 있고 어, 어, 또 특검이 너무 장기화되는 거에 대해서 우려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민주당이 선거만 생각한다면 여당의 단골 있지 않습니까? 지방 발전을 위해서 얼마를 쓰겠다. 어, 그리고 어, 그 더 화제인 정책, 사회복지 정책을 위해서 여당이 이런 일을 하겠다. 이런 거를 해서 오히려 표에 도움이 되는 정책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린 지지층에는 소극하겠지만 부동층이 약간 우려하면서 그 선거에서 오십일 퍼센트로 가기 위한 과반수를 획득하기 위한데 방해가 될 수도 있는 자칫 내란 수사에 집중하는 것은 다시는 십이 십이와 오일칠과 같은 어, 군사정권에 의한 그 내란도 없어야 되지만 어, 검찰이라든가 국가 권력에 의한 헌정 질서를 어지럽히는 내란은 다시는 반복돼서는 안 된다라는 아, 그런 사명감 때문에 이런 걸 하는 거지 선거에 도움만 된다라고 해석하는 거는 너무 하나만 하는 생각인 듭니다.
결국에는 정청래 대표 내란의 티끌마다 청산하겠다 이렇게 발언했는데 지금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요. 통일교가 작성한 브이아이피 리스트가 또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좀 어떻게 보세요?
어, 이번 그 통일교와 관련된 그 증언들은 사실 권성동 의원이 연루된 사건보다 더 파장이 클 겁니다.
음.
최소한 민주당의, 아니, 그러니까 국민의힘에 돈 줬다라고 하는 리스트라든지 혹은 권성동 의원이라든지 지금 그런 어떤 규모와 윤영호 씨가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어, 것은 벌써 리스트에서 숫자도 다르고요. 또 결정적으로 다른 게 이거예요. 국민의힘은 당직을 주지 않았어요. 최소한 통일교 간부한테. 예? 그런데 제가 어저께 그 기사 찾아봤어요. 다. 그랬더니 이모우시더라고요. 이 사람한테 사진도 있어요. 세계 한인 민주회의. 이게 이백사십만 명의 해외 동포들, 유권자들을 관리하는 당내 조직이에요. 그러니까 당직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의장도 국회의원이고 부의장 여섯 명이 국회, 현역 국회의원이고 나머지 원외 부의장들은 대개 이제 각 그 국가별 뭐 재외동포 단체 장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 통일교 이 간부는 전혀 무슨 어느 뭐 예를 들어 시카고 지부 뭐 이런 것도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딱 아니 당대표 시절에 임명장 줬습니다. 그 사람 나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통일교 삼 위까지 올라간 사람이에요. 순위로. 그런데 국민의힘엔 그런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아직도 저는 민주당이 해명을 하지 않고 있다.
예, 통일교 당직 얘기 나왔습니다. 반론이 있으실 것 같아요.
반론보다는 뭐 그 정당들이 선거를 앞두고 무작위적 임명장 남발, 이거는 뭐 여나 야나 선거 유리한 목적으로 하는 건 뭐 시정돼야 될 좋은 지적하신 것 같고요.
네.
다만 아, 국민의힘처럼 모든 것을 어, 안방마님 결재를 받아서 일사불란하게 인사를 배치하는 거와 다르게 민주당 같은 경우는 민주정당이다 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어, 당직을 추천하고 하는 관행들이 있어서 그런 게 걸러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거에 유리한 목적으로 이렇게 무분별하게 많은 사람들을 영입하는 것, 어, 정당 정치 차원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런 문제를 제도적으로 걸를 수 있는 정당들이 이번에는 좀 아, 반면교사로 삼아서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그 통일교에 지금 입이 돼버렸죠. 윤영호 본부장 오늘 어, 결심 공판이 있고 최종 어떤 발언을 할 걸로 보이는데 민주당 인사 관련 실명이 좀 나올까요? 어떻게 보세요?
음, 오늘은 좀 결정적인 뭐 사람 이름이 올라갈 것 같고요. 어, 사실 박지원 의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문재인 정부 시절에 사람들 이름이 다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기사를 찾아봤더니 어, 우리가 처음에 통일교가 국민의힘에 연계됐을 때 오디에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갖고 윤석열 후보가 뭐 당선인 시절에 그 캄보디아에 뭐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하는 뭐 그 공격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기사를 찾아봤더니 삼월 삼십일일 당선인 신분인데 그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 시절이잖아요. 구윤철 누구죠? 지금? 부총리잖아요. 그 사람이 그 당시에 국무조정실장이에요. 캄보디아에 가서 무슨 약속을 하는지 아십니까? 한국 이천이십삼 년까지 캄보디아에 최대 칠억 달러 지원한다. 구윤철 국무조정실장이 약속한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 들여다보면 바로 우정의 다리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거 당시에 특검이 저 뭐야 윤석열 후보 공격하면서 우정의 다리를 말이야 당신이 몇 억을 했다. 근데 이 우정의 다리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윤영호 씨 분명히 이 부분들 다 얘기할 겁니다. 한쪽만 뭐 이렇게 편들어서 얘기하지 않고요.
아니, 윤영호 얘기하다가 갑자기 구윤철 선배 얘기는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랑 같이 참여정부 근무했던 분으로서 훌륭하게 지금 기재부 장관 역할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윤영호 전 그 본부장은 저는 두 가지 이유로 실명을 공개할 것 같아요. 물론 결심 공판이라는 성격상 결심이 뭐냐면 검찰이 구형하고 어, 윤영호의 최후 진술을 받고 그 다음번에 이제 선고를 준비하기 위한 종합인데 어, 그 기간 동안은 사실은 재판을 마무리하는 그 자기 소회를 밝히는 짧은 얘기를 해야 되는 시기인데 이런 걸 새로운 그 추가 폭로를 하기는 적절치 않지만 두 가지 측면. 첫 번째는 이 재판의, 아, 이 그 수사 사건과 관련돼서의 그 특검의 수사 내용을 탄핵해야 합니다. 즉, 어, 민주당도 내가 줬는데 국민의힘만 준 걸로 지금 밝혀지고 있다. 따라서 이 수사는 믿을 수 없다. 이 수사는 부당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탄핵해야 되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는 우리는 국민의힘에 특별하게 김건희에게 뭔가 뇌물을 줘서 대가를 받아간 게 아니라 여당에도 하고 야당이 민주당에도 했다. 두루두루 정치인에게 하는 일반 정치자금적 성격이다 라고 해서 형량을 좀, 양형을 좀 낮추기 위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라도 저는 윤영호 본부장이, 전 본부장이 구체적으로 민주당을 물귀신처럼 물고 늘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통일교와 연루된 정치권 인사들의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오늘 윤영호 결심 공판인 만큼 차후의 추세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양호 정치와 사람연구소장, 이종근 시사평론가와 말씀 나눴습니다. 함께해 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하고 실시간 채팅과 댓글을 남기시면 매일매일 칠천 티티씨오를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통통몰 어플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세요. 마이페이지에서 나의 회원 고유번호를 복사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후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창에 고유번호를 한 번만 입력하면 준비 끝!
지금 유튜브 채팅과 댓글쓰기 참여하고 칠천 티티씨오 받아가세요.